안녕하세요. 신용카드 안전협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금리가 높은 카드론이나 리볼빙 서비스가 부담이신 분들을 위해 신용카드 안전협회에서 제휴업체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엄격한 기준을 통해 선정된 정식 업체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진행할 수 있으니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 후 도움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신용카드 현금화 서비스란 신용카드 한 장과 본인 명의 핸드폰만 있으면 당일에 진행이 가능해서 간단하고 빠르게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진행 과정도 간단한데요. 신용카드 한도 내에서 상품을 구매하고 신용카드 현금화 업체를 통해 오 분 만에 현금을 마련하시면 끝입니다. 하지만 신용카드 현금화를 처음 이용해보시는 분들은 신용카드 현금화를 진행하는 업체들을 찾기 어려울 뿐만 아니라 사기나 불법 업체가 아닌지 확인하는 것조차 매우 어려우실 거예요. 그렇다면 안전하게 신용카드 현금화 서비스를 진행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신용카드 안전협회의 공식 홈페이지 링크를 올려두었습니다. 링크를 통해 접속하시면 안전협회에서 선정한 제휴업체를 보실 수 있는데요. 저희 안전협회가 선정한 제휴업체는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운영하고 있으며 엄격한 기준을 통과한 업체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진행을 원하시는 제휴업체에 상담 신청하시면 업체의 안내에 따라 절차대로 진행하신 후 오 분 만에 입금 받아보시며 끝입니다. 신용카드 안전협회에서 선정한 제휴업체는 모두 오 분 이내에 빠른 현금화를 도와드리는 곳이니 필요하신 분들은 링크 방문하셔서 이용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